아, 나 몸무게 재야 되는데 먹기 전에 몸무게부터 잴게요. 자, 여러분, 자, 몸무게 잴 거니까 몸무게 올려주세요. 자, 헤븐의 몸무게는 몇? 맞추시면 상품 들어가는 거 아시죠? 헤븐의 몸무게는 몇? 93.5, 92.8. 저번에 92.2까지 재고 내가 방송 껐거든요? 92.8. 자, 한번 재보겠습니다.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유키 히카리님 92.3. 저 참고로 엄청 먹었어요. 그래서 살이 쪘어. 확실히. 완전하게 쪘어. 맞춰보세요. 유키님이 92.3, 우호가 93.5, 이모가 92.8. 다른 분들 안 계세요. 자, 오늘도 여전히 윤마이. 윤마이. 놓고 올라갑니다. 빰 바라밤 빰 짜라잔. 말도 안 돼. 와, 진짜 말도 안 돼. 이거라고? 와, 나 이렇게 먹었다. 아닌데 아침에 쟀을 때 이 몸무게 아니었는데? 와, 씨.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어서 그런가 보다. 원래 맨날 점심 저녁 다 먹고 재도 이 정도 아니었는데. 순간 100 올라간 거 봤어? 와, 나 무서운데 이거지? 네. 95.2부터 다시 시작할게요. 95.2. 자, 이제 휘핑을 한번 먹어봅시다. 이렇게. 다음 주에는 꼭 살을 빼야 되는데.